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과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만약 나비라면 내 날개 주신 주께 감사. 또 내가 나무 위에 새라면 난 지저귀며 찬양해. 또 내가 바다 고기라면 꼬리를 치며 기쁨으로 찬양 감사드리세. 날 가지신 주를 찬양. 내가 코끼리라면 내 코를 들어 주께 감사. 또 내가 강가루라면 난 높이 뛰며 찬양해. 또 내가 바다 문어라면 내 팔 들고 기쁨으로 찬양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내게 즐거움과 기쁨 주시었네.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었네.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내가 지렁이라면 난 땅을 기며 주께 감사. 또 내가 만약 악어라면 내 힘으로 찬양해. 또 내가 만약 곰이라면 따뜻한 털을 주신 주를 찬양. 감사드릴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내게 즐거움과 기쁨 주시었네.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었네. 감사드릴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내게 즐거움과 기쁨 주시었네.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었네. 감사드릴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장로님, 장로님, 날개짓, 날개짓, 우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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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럽게. 장로님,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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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숙이면 안 돼요. 옆으로 가면 안 돼요. 아, 앞을 앞을 봐주셔야 됩니다.
뛰며 기쁨으로 찬양. 네, 감사합니다.
길이라면
아닌 것 같아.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장로님, 좀만 더 부드럽게. 허우적거리는 거 말고요.
라라라라라
한 삼십 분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은데. 한 삼십 분은 해야 돼, 삼십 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